삼보모터스라는 종목입니다. 지금 6,980원에 30% 정도 루나님께서 매수를 했다라고 이렇게 올려주셨는데 일단 6,980원에 매수한 것도 지금 딱 보니까는 빨간 선인데 야, 이것도 이제 사고 나니까 보이죠. 아이고, 내가 올라갈 때 샀구나. 올라갈 때 사면 안 되는데 올라갈 때 샀구나. 그리고 올라갈 때 더 갈 줄 알았더만 맨날 물리구나. 제발 사지 마라 이거예요. 올라가는 라인 때 사지 마시고 내려와 있는 라인 때 사야지 올라갈 때 수익이 나는 거예요. 그래서 주식의 기본 아니겠습니까? 올라갈 때 수익을 내고 내려갈 때는 매수를 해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려갈 때 우리가 매수를 하고 올라갈 때 팔아야 되죠. 그러니까 쌀 때 사서 비쌀 때 파는 거거든요. 그러면 내려갈 때 매수하는 게 사실은 맞아요. 근데 많은 사람들이 역배열은 사지 마라, 뭐 내려가면 더 내려간다라고 하는데 올라간 것도 내려가고 내려간 것도 내려가요. 그러니까 어차피 내려갈 것 같으면 올라간 것을 여기 사가지고 다 기다려버리는 것보다는 내려간 걸 사가지고 조금 기다리고 올라갈 때 수익 내는 게 훨씬 더 낫지 않냐라는 거죠. 그래서 올라갈 때 사는 것보다 내려갈 때 사는 것이 훨씬 더 좋은 매매 전략이고 이거는 수많은 주식의 대가들이 쓰는 방법입니다. 제가 쓰는 방법이 아니라 저도 쓰지만 수많은 주식의 대가들이 많이 쓰는 방법이에요. 안 좋을 때 사서 좋을 때 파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걸 좀 기억하셨으면 좋겠고요. 삼보모터스라는 이 기업도 사실 주가가 왔다리 갔다리 하고 있는 모양입니다. 위로 한 번씩 과하게 튀어오르긴 하지만 일반적으로 봤을 때는 저기 아래쪽에 5,000원대부터 해서 위쪽으로는 8,000원대 이상까지 한 번씩 튀어오르는 종목인 거죠. 그래서 5,000원 이하로 내려갔을 때는 매수하기 좋은 기업인 거고 8,000원 이상으로 올라가게 되면은 팔아내기가 좋은 기업이에요. 그래서 지금은 8,000원에 가깝게 샀기 때문에 7,000원에 거의 가깝게 샀기 때문에 물렸다라 보면 되고요. 비중이 30%라서 추가 매수 의견을 드리기가 조금은 어려울 것 같습니다. 대신에 기다리게 되면은 남들은 지금 사가지고 수익 낼 수 있는 자리긴 한데 어쨌든 남들은 지금 사서 올라갈 때 수익 볼 때 나는 결국 기다려서 본전 찾는 경우가 될 것 같습니다. 어쩔 수가 없어요. 엇박자로 들어갔기 때문이죠. 이번 박자는 버리시고 다음 박자 노리는 게 어떨까 싶네요. 그래서 추가 매수 없이 이번 박자 올라올 때 7,000원에 가깝게 매도를 좀 진행하시거나 7,000원부터 비중을 줄이시는 걸 추천드리고 여기서 팔아냈다고 끝이 아닙니다. 삼보모터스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5,000원에 가깝게 사면 수익이 날 가능성이 높아지고 8,000원에 가깝게 사면은 결국 물릴 가능성이 높아지니까 8,000원에 가까워질수록 매도하셔가지고 반대로 5,000원까지 떨어지게 되면 뭐 하면 되죠? 사면 됩니다. 그때까지 뭐 하나요? 그냥 가만히 지켜보기만 하면 돼요. 주식은 자꾸 사고 팔아야 된다. 내가 주식을 하고 있는 인생, 앞으로 몇 년을 하든 간에 내가 주식을 맨날 한 주라도 사놔야 된다라는 인식을 사람들이 좀 많이 갖고 있는데 안 사고 기다려도 그것도 주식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현금 들고 기다리는 것도 하나의 투자의 방법이기 때문에 사람들은 좀 그런 인식을 조금 키웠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저는 이거를 매도하시고 난 다음에 현금을 좀 들고 기다리자. 만약에 이제 좀 변수는 뭐냐면 7,000원까지 올라오는 요 과정 속에서 거래량이 만약에 뭐 한 1,500만 주라든지 이 기업 기준으로 했을 때 1,000만 주에서 1,500만 주의 거래량이 만약 발생이 된다면은 저는 좀 더 가져가라는 이야기를 드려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거래량 보면서 홀딩 여부는 그때 파악을 해보자. 지금은 7,000원대 본전 오면은 비중 줄이는 것을 1차 목표로 가져가 보자라는 전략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